뭐 했다고 23이지? <laughs>
어? 와, 너의 이름은 이민호 가마이와.
키미노 나마이와.
내 팬임.
동굴집에서 나왔다 사람 3명.
3명이요?
총이에요?
일로 슬슬 온다. 일로 슬슬 온다.
무장이에요?
무장 무장.
갑니다.
내 앞으로 슬슬 온다.
확인.
바위 위에 본 거 같은데 온 거? 얘네 걷는다.
다 누구누구 나올 수 있음 지금?
걸렸다. 저 멀리 방복 뛰는 사람 걸렸다. 돌 사이 지금.
아, 확인.
아, 뭐야?
나 리볼버인데?
머린데?
오, 죽을 뻔했잖아.
요 사이에 있어. 요 사이에. 대두님 왼쪽 조심.
보이는 거 없어. 좀 많이
내 앞에 있어. 금방 들었지?
확인.
왼쪽이 나야.
다운.
죽였어.
저 내가 먹을게. 일단 봐 있어.
가는 거 의미 없다 아니야? 쟤들 아까 그 집 같은데? 딱 쓰던 집?
고스트라이더 제발.
볼트.
고스트라이더 한 번만. 아, 떨어졌다.
저 카운터 갈 거임?
떨어졌다 떨어졌다. 카운터 할 거면 지금 와야 돼.
우리 그냥 헬기 타고 가자.
어, 좀 많이 먼데?
지금 출발해야 돼 그러니까.
할 거야 말 거야? 아, 나 쟤네 집 위치 어디지? 집 위치랑 보고 해보자.
망치 있나?
난 못 감.
집이랑 먼데? 엄청
어디 집이 어디 있는? 어, 집이 멀어.
오른쪽.
뭐야, 킹만해 킹만해 킹만해.
아, 이거 개할만해 개할만해.
킹만. 야, 나 왼쪽 위에, 왼쪽 위에 내리자 우리.
나 갖고 갈게. 기다려봐요.
킹만해 킹만해. 오면은 킹만해.
형 혼자 있어봐. 나 한 명만 데리고 올게.
나한테 푸시 박는다. 나한테 푸시 박는다. 나 도와줘야 돼. 나 힘 실어줘야 돼.
오케이 오케이. 나 갈게.
하나 더블 다운. 나 힘 실어줘. 하나 다운이야. 완다.
저도 왔음.
하나 4대 안 죽었고.
이 앞에 있어요. 태백님.
하나 더 다운.
아, 오른쪽 돌았다.
하나 더 다운이야.
내 쪽 도와줘야 돼. 내 쪽 프린.
나 거기 가면 무장시켜줄 수 있어?
풀무 세대?
요 아래, 내 아래 둘?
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. 죽지 마봐, 죽지 마봐.
아, 안 죽어, 안 죽어. 나 이거 뽀렉도 쏜다. 뒤로 한 칸 물리고.
한 명 더 다운, 한 명 더 다운.
하나 더 다운. 나 내 잡았어, 제발 하자.
얘네 아까 걔네 아닌데? 무장 아닌데?
그냥 넷이야. 이거 그냥 4명이야.
너무 깊숙해, 너무 깊숙해. 파파님.
야, 밑에 우리 바로 앞에도 있어.
70도 있다.
오른쪽에도 있음.
70.
야, 우리 옥상 다른 사람이었어. 잡았어.
하나 다운.
히로 헤드에서 몸, 헤드 몸.
아니 너네랑 우리 사이에 나무 해벽 사람 안 보여?
아, 잡고 있다고. 하나 다운이라고.
스캔백이 떠났다. 아, 미래기.
털었다.
저기 나무 해벽부터 힘 줄게요.
두 대?
저기 대주님한테.
세 대? 네 대?
다운, 다운, 다운. 둘 다운,
아니, 네 대
대주님 쪽 나무 해벽부터.
둘 다운, 둘 다운, 둘 다운.
뭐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그냥 쟤네 빠지는 거 먹고 빠져야 될 것 같은데. 우리 더 가지 말고.
네, 여기 나무 해벽 있는 것만 먹고 빠집시다.
우리 더 가면 걔네 맞아.
야, 한 명 몸 일곱 대 대가리.
야, 하나 더 잘랐어. 도망가는 거 하나 더 잘랐어요. 250방향.
정면 썰린 거야, 우리? 아니지?
정면.
뚜뚜님 왼쪽 한 명 돈다.
도래벽 푸시 하나.
아, 왼쪽 도는 거 민티야, 니가 맞아야 되는데 나 죽는데?
One hit.
오케이, 나 봐줄게, 나
나 안 보여.
내 시체 3명, 내 시체 3명. 정확히 나이스 3명.
잡았어, 하나 잡았어.
Nice nice. Push 하나 더.
그 R17 쪽 조심하세요.
Push 그거 헤드.
말 타고 누구 가요?
한 명 더 돈다.
도래벽
말 타고
아니, 뭐야.
세 대?
가는 중.
아,
말 타고 가는 거 무장 뭐예요?
모르겠어. 잘 안 보여요. 좀 멀어서.
어디 쪽에서?
도래벽 둘 다 세 대.
R17 쪽에서 R18 쪽으로.
야, 내 쪽에 다 힘 실는데 얘네 이거.
하나 다운.
도래벽 다섯 대? 여섯 대?
둘 다운. 천천히 해봐.
양쪽에 있었어.
둘 다운.
도래벽 일곱 대. 여덟 대. 아, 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 더 다운. 셋 다운. 천천히 해봐. 셋 다운이야. 확살까지 끝.
오케이 오케이.
그게 빨간색 말하는 거죠?
아, 도래벽 다 잡았어. 기억자 도래벽 다 잡았어.
아, 민티야, 백이 소리 못 들었니?
아니, 들었는데 얘가 내 쪽에서 안 보인다니까, 감.
아, 그래?
AK 하나 더 컷.
기억자 도래벽 시체 걷어봐.
하나 AK 촬영하게? 한 대?
해조 중, 해조 중. 해제했어요.
두 대? 세 대?
제 시체 빨렸어요?
네 대?
뭐야, 한 명 잡았어.
다섯 대, 하나 더, 하나 다운.
몰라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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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두투야, 앞에 네 앞에 다운. 네 앞에 다운이야.
끝.
끝.
그러니까 형, 내가 외벽이 없어서 그냥 푸시를 못 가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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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지금 AK 뭐야?
다 잡았어. 내가
오케이.
저 확킬.
그냥 거기 홀드하세요.
아, 다 피했다.
Top 안 보이는 곳에서.
아, 안 맞게 피기 못해.
저거, 아, 저거 유투 쪽에 하나 보이거든? 도래벽 쪽에?
젠티야, 딱 있는 쪽에 저기 MT 안 보여?
유투 쪽에 도래벽에 유투 저거 잡아줄 수 없어?
유튜 쪽에?
도래벽 쪽?
엠터 하나 다운.
걔네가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유투 도래벽이 따를 거예요.
잠깐만, 나 사포 좀, 나 사포 좀 제발. 하나 다운이야. 내 바로 앞에. 세 대, 세 대, 세, 아, 두 대, 두 대?
걔 헤드몸 헤드몸. 나 푸시한다?
외벽 쳤어. 살았어. 한 대 더.
따다다다다! 다 잡았어.
M2 먹었다, M2 먹었다.
나이스.
아, 나무 해벽 내, 아, 백업 안 되나 이거?
나 킷만 뺄게, 킷만 뺄게. M2도 하고 대두야 너 홀딩해. M2 먹고 뒤에서.
나 줘.
아니.
M2 줘, M2 줘.
아, 거기 홀드 기다려봐.
M2 힐스테이트 쉴드.
우리 이거 먼저 한다 했잖아 아까부터. 왜 거기 있는 거 혼자.
아니 못 빠진다고 몇 번 말해 내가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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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고.
야, 우리가 그걸 못 봐준다니까?
이게 M2가 먼저 했어. M2가 먼저 했어. 갈게. LR 저기야, 저 우리야.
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래벽은 잡은 거야?
못 잡았어.
도래벽 외모 안 보이는. 아, 있어. 도래벽 외모 있어. 아, 딱 건너왔어. 내 바로 앞에. 아, 나 쏘지 마. 나 쏘지 마.
아, 파파님이
어,
아, 앞에 잠깐만.
죽였어. 아.
아니, 소리 좀 지르지 말아봐. 사운드 못 들었잖아. 사운드 안 들려. 조용히 좀 해봐.
민트야, 답 어디 있는데?
대저 내 위치. 지금 정확히 내 위치. 내 뭐야? 내 위치? 나 누워 있는 곳? 여기.
근데 거기 답이 안 보여. 아, 하긴.
바로 앞에 땀 있어. 내 몸 땀. 나이스. 땀 죽었어. 땀 죽었어.
아, 여기 나무 해벽. 템을 다 죽었어 여기.
아, 왜 우리 세 명 다 밀렸어? 한 명한테?
아니 나는 템이 없었어.
하나 더 다운.
나무 해벽도 싹 다 밀렸어요. 대두님 저기 조심, 저기부터 해줘야 돼.
쟤 풀무장도 죽은 거 같아.
가볼게. 아,
돌해벽?
도래벽 죽었을걸?
우리 조금만
Maybe? 안 죽었을 수도 있고.
내 쪽에서 원신 둘 간다. 이거 좀 잡을 수 있냐? 집 뒤에 하나랑 지금 남의 벽 뒤에 하나.
그 대두님 나무 해벽 쪽 있죠? 거기에 풀무장 3개 있어. 우리 거.
나보다만 먼저 못 가게 해줘. 왼쪽에.
아니 한 명 오긴 했어.
확인.
아까 나 죽였을 때. 아닌가?
오케이. 괜찮아, 됐어, 됐어. 아, 여기 분명 살아있어.
오케이, 확인.
도래벽 뒤에, 도래벽 뒤에. 도래벽 기역자로 돼 있는 데 뒤에 있어. 나 피킹하는데 지금?
못한.
내가 쏜 거야. 나한테 오면 문장 줄 수 있어.
나 키 좀만 줄 수 있냐, 대두야?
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나 뒤에 왔어. 나 지금 누워. 키 하나만 빨리 줘.
대두 형,
여기 풀무 2명 있다. 내 쪽 풀무 2명 간다. 3명 간다. 주황색 옷.
아, 쓰러졌다. 뒤에 나 쓰러졌어.
들었지? 저기 샤크임
오케이.
S4에서 주황색 옷 풀무 3명.
S4 3명 오케이 확인.
야, 저 나무의 벽 정리 안 된 거야? 어떻게?
안 됐어.
정리 안 했어요.
도래벽 뒤에 있다니까. 저 새끼가 AK 하나 뜯어.
나무의 나 살아있긴 하거든?
지금
나무의 벽에 방사능복 하나 잡았어, 거기.
대존이 제 아니 돌해벽 뒤에 지금 내 앞에 좀
아, 도래벽 뒤에 살아있다.
그러니까 도래벽 뒤에는 알겠는데, 잠깐만.
봐보세요. 네.
정리 좀 하자. 나무의 벽 우리 아까 한 명한테 세 명 밀린데 거기 어떻게 됐어?
봐봐, 들어봐, 대두 형. 대두 형 딱,
거기 나 살아있어, 나 살아있어.
살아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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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다.
대두 형 딱 그대로 먹었어. 딱 그대로 먹었어, 딱.
잠깐만, 그 샤크님 쪽에 풀무장 어떻게 됐어?
어, 씨. 이걸.
아직 살아있어요.
아빠야, 살았어, 죽었어.
살아있어요. 3개 오고 있어요 지금.
살았어, 나 살아있어, 나 살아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내 시체가 파묻혔는데?
대두 형 딱 잡을 수 있어?
대두, 아, 이거 파파야 앞에 좀 잡아주면 안 될까?
잠깐만, 잠깐만.
나 피가 20이거든.
샤크님 쪽에 풀무장 3명 온 다음에 걔네는?
그렇게 해도 안 되지.
아, 뒤에 있다. 뒤에도 있다.
뒤에 알았잖아.
걔네 봐야 돼.
뒤에 있는 거 알았잖아.
지금 안 보여요. S4로 갔어. S3 쪽으로.
뒤에 있는 거 알았는데 그렇게
딱 위치 좀.
따개비 타고 올 거야.
해도.
딱 그 왼쪽, 왼쪽, 왼쪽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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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딱 위치.
저 푸시 원신, 저 답이야 저거. 출발이 쪽, 도래벽 쪽으로.
잡았어?
나이스.
대두님 위치가 제일 위험해. 이거 우리 왔던 방향으로 올 거야. 파밍 지역, 파밍 집.
넘어오면 외벽 있냐, 파파야?
어, 하나 있을 거야.
아,
아, 두레 몇 개, 4대. 다운 안 됐어. 아, P26.
다운, 다운 아니야, 다운 아니야.
일단 나 뚜뚜님 거 입는다.
여기 있음. 도래벽에 있음.
한 대! 딱 한 대, 딱 한 대!
안, 답소리 안 났어.
나 키 좀 줄 수도 있어?
안 끝났다고? 와.
나 킬 없어.
잠깐만, 잠깐만 천천히 해봐. 도래벽 내가 잡아줄게.
뒤 조심해요. 뒤에 3명 본 거.
잡았어. 도래벽 잡았어. 먹어.
오케이.
나 피 시작해.
갈게.
나 편 먹어야 돼. 우리 뒤에 엠빠 있었어요. 조심해.
저 전방에 사람 두 명 보이는데요? 내 앞에?
방위.
80, 80, 80. 달려온다.
헬스?
하나 애들.
맨몸 아니야, 그니까?
무장인데?
정이야?
무장이잖아.
얘만.
LR?
확인.
하나 다운이고. 걔는 세대. 나 소음기도 맞아. 한 명 아니야?
쟤 안 죽었어. 그 뒤에 더 있다.
나 도와줘야 돼. 나 총알 갈아야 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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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뺄 수 있어.
아니, 못 가, 못 빼, 못 빼.
못 뺀다고?
봐주고 있지, 나.
어, 봐주고 있는데? 도래벽 뒤에 3명! 야, 잠깐, 보렉도 있어. 이거 좀 많다? 못 빼? 외벽 없어?
없어. 아, 쏘지 마세요.
뒤로 빼봐.
푸시 온다, 푸시 온다. 나한테 오는 발소리.
푸시 중? 나야. 뒤 있는 나야.
아니야, 아니야. 발소리 개 많은데?
못 빼? 와. 나 소음기 뺀다?
하나 잡았어. LR.
멀리 2명 더?
침낭으로 가져갈까 일단?
AK 우리지?
방복이랑 무장 있어?
AK 우리지?
나야, 나야, 나. 위는 나야. 빼!
아니잖아!
아니야?
나 갇혔다. 좆됐다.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, 오른쪽에 있는 거? 하나 더 다운? 제발! 메디키 꼽혀! 꼽혀주세요, 제발! 메디키 꼽혀! 꼽혀라, 메디키!
누웠어?
개새끼야!
누웠어?
<laughs> 괜찮아?
살았어, 살았어.
AK 옆에 있던 거 잡은 거야?
아니, 나한테 푸시한 거.
괜찮은 거 맞아?
그 앞에 방복? 나한테 뭐 날라온다 그러네.
나 몇 명을 백업 좀 침낭으로. 집에 너무 멀어서.
아, 위치 하나 찾았다. 하나 위치는 저 위에 있네. 소음기 새끼.
아, 확인. 소음기 계속 날라오고. 아, 확인, 확인. 완전 140방향. 그 대두님 바로 우측 돌.
그 위에 AK 잡아줘야 돼. 아니면 나 뒤져.
오케이 오케이. 천천히 할게.
내 바로 앞에도 발소리 나는데.
얘 외벽 깔았고.
아, 저 AK를 잡아줘야 돼.
뒤에 삼각 두 칸.
아니면 나 못해 아무것도. 아, 너 다운, 나 죽었다! 이 개새.
학살 쳤어?
죽었어?
어.
아.
확살 쳤어, 확살 쳤어. 둘 남았.